허 대표의 이런 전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. 지난 총선 때도 이렇게 본인의 목소리를 녹음해서 전화를 불특정 다수에게 돌렸는데요.
네.
당시에도 선관위는 불법이 아니라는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.
음.
정리하자면 허경영 나를 뽑아달라가 아니라 투표하세요, 투표 독려 전화기 때문에 선거법 위반이 아니라는 건데요.
음.
이렇게 일반적인 투표 독려 전화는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든 할 수 있다라는 설명입니다. 물론 이렇게 투표 참여 권유 활동도 제가 찾아보니까 제한이 되는 건 있습니다. 뭐 예를 들면 투표장의 100m 안에서 투표를 하라고 하는 거는 불법이고요.
네. 음.
어떤 사람의 직접 집에 찾아가서 투표하세요라고 얘기하는 것, 이런 거는 다 불법인데요. 이렇게 불특정 다수에게 전화로 투표를 독려하는 것은 불법이 아니다라는 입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
네, 일단 뭐 불법이고 아니고를 떠나서 뭐 일단 불법은 아니라고 얘기는 했습니다만 윤영걸 대표님, 일단 허경영 후보 입장에서는 굉장히 마케팅적으로는 성공한 거 아닌가 싶어요.
네.
다들 지금 허경영 후보 전화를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 어떻게 보세요?
뭐 지능적인 선거운동이라고 할 수 있죠. 제 주위에도 뭐 전화 받았다는 사람 많이 있고 굉장히 재밌어하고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투표 권유는 괜찮은 거고 합법적이고 나를 찍어달라, 우리 정당을 찍어달라면 불법이거든요.
네. 음.
그러니까 투표 권유만 하는 거니까. 하지만 내용을 잘 보면 자기를 유도하고 있죠. 내용이 뭐냐면 대한민국 미래를 바꾸기 위한 첫걸음은 용기 있는 투표다.
네.
그러니까 그 말을 뒤집어서 생각하면 미래를 바꾸려면 용기를 내서 나를 찍어라 이런 얘기거든요.
<laughs> 네.
그렇지만은 법은 피해가면서 아주 지능적인 선거 운동을 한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죠. 그래서 허경영을 보면은 지금은 옛날 허경영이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습니다.
음. 네.
예, 한길리서치에서 며칠 전에 지지도 조사했는데 허경영 후보가 2.3%나 나왔어요. 그러니까 안철수, 심상정 후보 그 바로 밑에예요.
오, 네.
그러니까 굉장히 지지도가 옛날에는 허무맹랑한 그 뭐 바람 잡는 어떻게 보면 개그맨 뭐 이런 분위기가 많았는데 이제는 제도권 정치인 중에 하나가 아니냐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어필을 하고 있는데 그 원인은 뭐 두 가지가 있죠.
음. 네. 음.
하나는 정치 혐오 현상, 또 하나는 정치인들 여야를 막론하고 올해 다 퍼주기 공약 경쟁하고 있잖아요.
음. 네.
퍼주기의 원조가 사실은 허경영 아닙니까? 지금도 뭐 코로나 지원금 전 국민한테 1억 주고 결혼하면 1억 주고 아이 출산하면 바로 3천만 원 주고 뭐 여러 가지 공약 퍼주기가 많은데 다른 정치인들도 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원조격으로 대접을 받는 거죠.
음.
그래서 이런 그 선거운동 전화를 통한 거는 그 밉지 않은 스팸, 그래서 자기 인지도를 끌어올리는 데는 상당히 성공을 했다.
음.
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뒤집는 것도 매력이 있잖아. 그죠? 우리의 젊은이들이 한번 혁명을 일으켜 볼 필요가 있잖아. 우리의 20대들이 30대들이 저력을 한번 발휘해 볼 필요가 있잖아.